증심사와 자비신행회가 공동으로 진행하는 나눔 프로젝트 감사와 응원의 도시락이 팔월 십팔일에 진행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 헌신하고 있는 공공영역 종사자님들 중 동구지역 환경미화원 백사십 분을 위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증심사 봉사팀이 모여 치자밥, 소불고기, 오징어 도라지 무침, 열무김치, 장아찌, 연근전, 나물과 과일, 시래기 된장국을 정성스레 만들었습니다. 환경미화원님들이 점심 식사로 드실 수 있도록 백사십 개의 도시락으로 포장해 동구청에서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불교계의 따뜻한 응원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이었습니다.